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브라운 편입에서 편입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강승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패스 9월부터 출발을 하는데 이제 9, 10, 11, 12 네 달 동안 어떻게 진행하는가, 또 이제 그 활용을 어떻게 하는가, 그런 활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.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테니까 좀 잘 보시고 이제 이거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떠먹여주는 기출패스라고 해가지고 야심차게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, 일단 소개를 좀 해보면 기출문제에 대한 풀이를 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그 기출문제를 어떻게 얼마만큼 풀어야 되며 또 어느 속도로 풀어야 되며 이런 것들을 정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까지 모두 정해서 그 순서에 맞게만 공부를 하면은 어쨌든 간에 기출문제를 어느 정도 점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놓은 강좌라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각각의 기출문제마다 온라인 모의고사를 통해서 이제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을 하신 다음에 그 각각의 기출문제마다의 해설 강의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해설 강의를 통해서 점검을 하시고 좀 몰랐던 부분이나 계산 실수 같은 것들 잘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 각각의 한 번의 기출문제 끝날 때마다 약점 보완 컨텐츠가 같이 들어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점 보완 컨텐츠를 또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남들은 기출문제만 풀고 그냥 치워버리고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은 그 기출문제 자체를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따로따로 학교마다 준비를 했으니까 그렇게 잘 따라만 오시면은 그 기출문제를 순서대로 어느 정도 잘 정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. 아무런 고민 없이 잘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. 일단 그 진행하는 속도가요, 이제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학교를 진행을 해서 이제 2, 3일 정도 진행을 하게 되고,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이거 풀어 하면은 푸신 다음에 이거 순서대로 맞춰가지고 공부를 하시고, 뭐 수요일에 이거 풀어 그럼 또 푸신 다음에 공부하시고, 뭐 주말에나 뭐 다른 목금 뭐 이런 다른 요일에 대해서는 뭐 이론서 배웠던 거 복습하거나 추가 진도를 나가거나 뭐 추가적인 문제풀이 컨텐츠를 하던지 이런 식으로 좀 점검하시면 되는데, 그렇게 어쨌든 간에 4달 동안 잘 따라만 오시면 기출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풀어야 할 것들이 어느 정도 정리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속도를 가지고 가고 있고요. 그래서 고민 없이 잘 따라만 오시면 되는데, 이 순서의 구성은 좀 상대적으로 쉬운 학교들 먼저 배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진도 진행이 다 된 상태에서 또 상대적으로 쉬운 학교들부터 배치가 돼서 좀 중요하고 꼭 풀어봤으면 하는 그런 학교들 위주로 준비를 했으니까 그 순서대로만 잘 풀어주시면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학습하는 방법은요. 일단 기출문제 자체는 미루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풀이하는 어떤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자꾸 11월, 12월 이렇게 밀어버리는데, 이제 그렇게 돼버리면 기출문제를 풀이하는 그런 스케줄 관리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내가 어떤 실력적인 완성이 안 된 것 같이 느껴져도 기출문제 풀이를 진행을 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, 기출문제 풀이가 좀 어렵다라면 일단은 풀 수 있는 거 많이 푼 다음에 채점을 하고 해설 강의를 통해서 잘 정리하시면 됩니다. 어쨌든 간에 몰랐던 거를 잘 알 수 있게 만드는 건 해설지도 좋지만 해설 강의로 좀 따라오면 좋으니까 그 어떤 해설에 대한 거를 보고 그거에 맞게 다시 여러분 혼자 풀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하는 방향성을 가지고서 학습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진도에 대한 얘기인데, 일단 이 기출 패스 출발하기 전에 일단 적어도 미분, 적분, 그 다음에 선형대수, 그 다음에 다변수 미적분학까지는 좀 끝난 상태로 출발을 하길 권장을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떤 진도적으로 구멍난 부분이 조금 존재를 한다라면은 조금 메꿔서 가기를 권장을 드리고, 뭐 다변수를 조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뭐 이걸 좀 급하게 빼가지고 진행을 같이 하던지, 아니면은 다변수를 3분의 2 정도 이상을 완료한 다음에 진행을 하던지 이렇게 좀 가는 게 좋다라고 봐요. 그래서 이 정도까지 했을 때 바로 진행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공학수학까지 다 배운 상태에서 풀 수 있는 학교도 있는데 이거는 뒤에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진도 상황에서는 기출문제 풀이를 좀 바로 들어갔으면 좋겠다. 왜냐면 풀 게 너무 많으니까. 자, 그래서 9월이 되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은 건국대, 숙명여대, 아주대, 세종대 뭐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돼요. 자, 근데 이 학교들의 특징은 뭐냐면 공학수학이 나오지를 않습니다. 공학수학이 출제가 안 되고요. 정확하게는 선적분 면적분에 대한 구분이 좀 쌤들마다 다른데, 일단은 선적분 면적분을 제외한 공학수학, 그러니까 미분방정식이랑 라플라스 변환 자체는 안 나오는 학교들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좀 잘 진행을 해주시고, 숙명여대 같은 학교는 그 남학생분들은 지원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풀면서 어떤 점검을 하기 너무 좋은 학교, 그러니까 문제 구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원을 하지 못하더라도 좀 풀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이 순서대로 좀 풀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실력을 다시 좀 다잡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. 그래서 기출문제 자체는 좀 풀고 해설을 듣고 잘 정리를 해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를 어느 시기에 풀었으면 몇 점이 나왔는지까지도 좀 적어놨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배치 상담이나 이런 쪽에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, 그리고 그런 점수들을 봤을 때 언제 풀었는지까지 같이 있어야지 좀 그걸 감안해가지고 어떤 상담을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렇게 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10월에 갔을 때는 10월은 중앙대부터 출발을 하는데, 이제 중앙대가 최근에는 좀 난이도가 다운이 됐기 때문에 중앙대부터 출발하고요. 그 다음에 중앙대, 인하대, 단국대, 서강대, 성균관대 이렇게 가고, 성균관대는 좀 추가적인 주제가 있고, 그 다음에 서강대 같은 경우는 또 몇 개 빼고는 좀 할만한 정도가 되고, 그 다음에 중앙대, 인하대, 단국대 좀 무난하게 풀 수 있는 난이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흐름 타고 오시면은 9월, 10월 정도까지 가면서 이제 은근히 아, 기출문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구나, 이렇게 조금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11월에 가게 되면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뭐 한양대라든지 조금 어려운 학교도 풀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건국 세종 인하 등장하는 거는 가장 최신 기출문제, 2025 기출문제라고 말하는, 요거를 11월 와서는 좀 풀어야 된다라고 봐요. 이제 여러분 11월 말부터는 모집 요강들이 뜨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떤 배치 상담이나 이런 걸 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이때까지 기출문제가 좀 안 풀려 있으면은 어디 학교를 지원하는 그런 방향성을 결정하기가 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까지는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좀 구성을 했다라고 보고, 그 다음 중간중간에 있는 이 동형 모의고사 있죠. 이제 이거는 저희 이제 브라운편입 수학을 강의하는 그 선생님들이 좀 합심을 해가지고 동형 모의고사를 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좀 많이 고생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좀 많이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하고, 이제 다른 학원이나 다른 컨텐츠에서는 볼 수 없는 좀 귀중한 자료가 돼서 그런 것들을 풀면서 여러분들이 해당 학교들을 좀 철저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니, 요런 것들도 같이 포함이 돼가지고 진행되는 게 11월이 된다. 이 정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경희대, 세종대, 인하대가 동형 모의고사로 껴들어서 이 정도에 대한 그 진행이 될 거고, 계속적으로 이제 일주일에 한 2, 3회 정도 진행이 된다 보시면 돼요. 자, 12월로 갔을 때는 계속 동형 모의고사. 이게 횟수가 되게 많잖아요. 이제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라는 게 사실은 좀 쉽진 않은 것인데 올해 많이 고생을 해서 해보자 뭐 이런 결론이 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어려운 학교들 아니면은 뭐 동국대 같은 경우는 살짝 난이도가 좀 떨어질 수 있고, 뭐 건국대라든지 그 다음에 한양대, 성균관대 이런 데는 좀 어렵게 되겠죠. 뭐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 합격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이 될 거니까 이렇게 잘 풀어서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동형 모의고사까지, 그래서 12월까지 진행이 되면은 일단 4개월간의 어떤 그 과정이 끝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하고요. 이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을 보다 보면 뭔가 준비가 안 됐다라는 식으로 자꾸 많이 미뤄요. 이제 미루다 보면은 11월 되고 12월 돼서 막 깨작깨작 풀어봤을 때 좀 이렇게 좋은 결과가 그렇게 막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아끼면 똥 된다고 이게 미리미리 좀 풀면서 좀 어떤 기준을 잡을 필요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를 해나가는 건 알겠는데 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다시 공부를 해야지, 아, 이거 기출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던 거니까 이 정도는 내가 맞출 수 있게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식의 어떤 방향성이 잡히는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포함되지 않는 학교들은 사실은 뭐 예를 들어 광운대학교라든지 막 이런 학교들은 그 학교만의 특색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제 그 학교를 지원하지 않는다라면은 꼭 풀어야 되나 생각이 드는 학교들이 몇 개 있습니다. 그런 학교들은 좀 이제 일부러 안 껴서 진행을 하는 것이니 그렇게 좀 보시고, 그럼 바꿔 말하면은 내가 이 안에서 뭔가 그 응시하지 않는 학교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어쨌든 풀어보면 여러분의 그 응시하는 학교의 문제풀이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학교들이 되고, 전형적인 이제 편입수학 스타일의 문제를 출제하는 학교들을 기준으로 선별을 했고, 그리고 적당한 순서와 적당한 그런 양을 준비를 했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잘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이 12월 됐을 때는 기출문제에 대한 그런 감이라든지 어떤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졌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고요. 이제 4개월 동안 많은 도움이 되어 드리려 노력을 할 거고, 뭔가 궁금한 것들 언제나 있으면 Q&A 게시판 이용해가지고 저랑 많이 소통을 해가면서 마무리 파이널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